강원 지역에서도 고액의 명품과 결혼 반지를 선물하는 프로포즈 문화가 수도권에 이어 성행하고 있다. 이러한 동향은 고급 호텔에서 진행되는 프로포즈 문화에서 나온 것이다. 예비 신랑 A씨는 오는 구월에 결혼을 앞둔 신랑으로 춘천시 약사동에 거주한다. A씨는 일 년 전부터 저축한 돈과 사 개월 동안의 성과금을 털어 삼백만 원대의 명품백을 구입했다. 그는 백화점 데이트 중에 신부가 마음에 들어한 가방을 기억하고 있었고 프로포즈 때 가방을 선물하기로 결심했다고 말했다. 그리고 프로포즈와 함께 깜짝 가방 선물을 받은 신부의 행복한 얼굴을 상상하며 뿌듯한 기분이 들었다고 덧붙였다. 육 일 강원 지역의 오 성급 호텔과 독채 펜션에서 고액의 명품과 반지를 준비해 프로포즈에 성공한 사례들이 에스엔에스와 포털 사이트에 게시되었다. 이러한 고액 프로포즈 문화는 지난해 수도권에서 시작되어 현재 강원 지역 예비 부부들 사이에서도 유행하고 있다. 그러나 일부 예비 신랑들은 고액 프로포즈 문화에 대해 부담을 느끼고 있다. 예를 들어 지난 오월 결혼식을 올린 신랑 B씨는 춘천시 석사동에 거주하며 결혼을 앞두고 신혼집과 혼수를 준비하기 위해 수천만 원을 대출한 상황이다. 그는 주변 친구들 대부분이 고액 프로포즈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 결국 프로포즈 준비 업체를 통해 호텔을 예약하고 명품백을 구입한 것이다. 결혼정보업체 가연의 관계자는 강원 지역 동해안에는 오션뷰 호텔과 고급 호텔이 많아 앞으로도 고액의 프로포즈를 준비하는 예비 부부들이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또한 그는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줄 결혼 상대와 멋진 추억을 남기는 것도 좋지만 경제적 상황에 맞는 프로포즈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당부했다.